저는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었죠? 어린이날이었습니다. 잘 보내셨죠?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어요. 왜 어린이날이 필요할까? 여러 가지 이제 의미가 있겠죠. 평소에는 우리 자녀들이라든지 청소년이라든지 우리 어린이에 대한 관심과 생각이 조금 덜하기도 하고, 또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집중적으로 생각하고 또 관심을 갖고 뭔가 기도해주고 그런 마음들이 조금 이렇게 부족한 상태에서 지내다가 이제 이런 특별한 어린이날이 되면, 아, 그렇지, 우리 어린이가 있지, 우리 어린이에 대해서 너무 소중하지, 관심도 좀 갖고 기도도 해주고, 아마 여러분 오늘 좀 주머니가 조금 털렸죠? <laughs> 선물도 좀 사주고 뭐 그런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이 어린이 날을 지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사실 어린이날이 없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1년 365일이 어린이날입니다. 그래야 사실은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만 우리 어린이날로 지키고 어린이들을 생각하고 기도하고 끝나는 날이 아니라, 이게 마치 어린이날 하니까 내일부터 어린이가 없어, 그게 아니라 사실은 모든 1년 365일이 바로 우리 자녀들을 위한 날이고, 여러분 그렇게 지금 살고 계시잖아요. 우리 한국의 부모님들처럼 자식을 위해서 전 세계에서 이렇게 희생하고 사는 부모가 없습니다. 제가 이제 LA 지역에 살면서 거기에 얼바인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거든요. 그 도시는 새로 형성이 된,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학군이 얼바인에 있습니다. 세상 여기 살면서도 미국에 어디 학군 좋은가는 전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얼바인 지역에 이렇게 가서 보면 거기에 그렇게 기러기들이 그렇게 많아요. 여러분 기러기가 뭔지 아시잖아요. 이게요, 전 세계적으로 부부의 관계를 희생하면서까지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갈라서는 부모가 없습니다. 딱 유일하게 한국 사람들. 그만큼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한국 부모님들이 자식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고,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어주고 있고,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가 그래도 이만큼 살게 된 것이고, 앞으로도 미래가 있을 줄로 믿고, 또 하나 거기다가 또 우리 한국 사람들이 IQ가요, 전 세계에서 1등, 2등이죠. 2등. 2등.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IQ가 높고, 그래서 앞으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귀하게 들어 쓰실 줄로 믿고, 또 그만큼 평소에 우리가 헌신하고 잘 우리가 돌보고 기도해 주는데, 어쨌든 앞으로는 이 어린이날이 없어도 괜찮을 정도로 우리 어린이들이 더 주 안에서 잘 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러면 이 자녀들을 우리가 어디에서 해야 될까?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를 꼽으라면 언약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부모로서 우리 자녀들에 대한 책임을 다할 것인가? 먹여주고 입혀주고 그건 누구나 다 합니다. 그리고 교육시켜주고 필요한 거 해주고 그건 누구나 다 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에게 자녀에 대한 양육 문제에 가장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은 바로 뭐냐면 세상 따라가는 기준이 아닙니다. 세상 부모님들이 하는 거 다 우리도 전부 다 하고 있죠. 그러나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양육하면서 가져야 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 자녀들이 자라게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자라게 하면 마지막 책임을 누가 지는가? 우리가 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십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 크리스찬 자녀 교육의 최고로 성공하는 비법이에요. 우리가 자녀들을 아무리 케어하고 아무리 돌보고 아무리 양육하고 아무리 자녀들을 위해서 애쓴다 하더라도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정하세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티네이저 나이가 되잖아요. 그 나이가 되면 부모님들은 아이들 절대로 컨트롤 못합니다. 오히려 자식들이 여러분 가지고 놉니다. 그렇다고 해서 애들 속에 들어갔다 나올 수도 없잖아요. 그렇다고 몽둥이 들고 항상 두들겨 팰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모습으로 이 자녀들을 양육할까? 처음부터 우리가 어떤 원칙과 기준을 딱 갖는 게 중요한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맡겨드리는 구체적인 방법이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죠. 하나님, 내 손주를 부탁합니다. 하나님, 내 자식을 부탁합니다. 하나님 손에 부탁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저는 이제 아이들을 미국에 놓고 이쪽 와서 벌써 헤어져 산 지가 벌써 몇 년입니까? 제가 2008년도에 한국에 왔으니까 벌써 이제 많은 세월이 지났잖아요.
그때 놓고 오면서 마음속에 가졌던 확신 가운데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나는 곁에 없어도 하나님은 이들 곁에 함께 하신다. 사실은 그것 때문에 미국에서는 늘 움직이면 다 차입니다. 전부 다 운전하고 다녀야 되거든요. 운전하고 다니는 그 거리 자체가 짧은 거리가 아닙니다. 이게 눈만 뜨면 운전대 잡아야 되고요. 뭐 그런 속에서 애들이 살아야 되는데, 이제 그런 속에서 우리 아이들 하나는 뭐 샌프란시스코에, 하나는 LA 지역에 뚝 떨어진 상태에서 그렇게 떼어놓고 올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안에 맡겨드리면, 그것은 부모 책임을 망각하고 부모 책임을 안 하겠다 그 말이 아닙니다. 나보다도 하나님이 더 잘 키우시리라. 나보다도 하나님이 더 잘 돌봐주시리라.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면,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러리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확신, 그게 우리들에게 꼭 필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불안합니다. 그래서 그 불안한 마음을 언제까지 우리가 끌어안고 살아야 되느냐면 내가 죽을 때까지. 죽으면서도 눈을 못 감아요. 왜요? 자식 걱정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우리 아이들을 잘 저와 여러분이 양육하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잘 귀하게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귀하게 들어 쓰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눈물의 자식은 망하지 않잖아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는 한 우리 손주들 하나님이 키워주실 거고요. 우리 아빠 엄마의 눈물의 기도가 있는 한 하나님께서 그 자식의 미래를 꼭 붙들어 주셔서 막힌 길도 열어주시고 어려움도 하나님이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게 넘어진 것이 그것이 실패가 아닙니다. 넘어졌다가 일어나면 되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김치도 맛있는 김치가 되기 위해서는 5번 죽어야 되는 거 알잖아요. 맨 처음에 첫 번째로 어디서 죽어요? 땅에서 뽑힐 때 죽잖아요. 두 번째는 뭐예요? 칼로 배를 완전히 갈라버리잖아요. 배추, 배가 아니라 배추를 갈라버리잖아요. 두 번째 죽잖아요. 세 번째 언제 죽어요? 거기에다가 소금을 팍팍 뿌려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김장하다가 이게 잘 간이 배이지 않으면 뭐라고 그래요? 숨이 안 죽었네. 숨통 끊어놓는 거예요, 소금을 뿌린다고 하는 것은. 그래서 세 번째 죽잖아요. 네 번째 언제 죽어요?
이게 절인 다음에는 거기다가 뭐 양념을 갖다 쑤셔 넣잖아요. 그때 4번 죽어요. 다섯 번째는 언제 죽어요? 그거 냉장고, 김치 냉장고에 집어넣어 가지고 그게 완전히 잘 익을 때까지, 그때가 5번 죽어요. 맛있는 김치 하나도 한두 번 쓰러져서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적어도 5번 정도는 쓰러졌다 일어났다 쓰러졌다 일어났다, 그렇게 해야 맛있는 김치가 되는 것처럼 하나의 성숙한 인간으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 아이들도 똑같아요. 그래서 넘어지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고 부족하기도 하고. 이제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세 가지의 절기를 지키라, 그 말씀이거든요. 첫 번째 지켜야 될 절기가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켜야 될 절기가 칠칠절이라고 하는 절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지켜야 될 절기가 초막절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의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어느 개인이나 어떤 공동체나 가정의 그런 축제고 그런 절기가 아니라 민족적인 절기입니다. 마치 우리나라의 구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8.15 광복이라든지 어떤 그 민족적인 추석이라든지 민족적인 절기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으로서는 이 세 가지의 절기가 전체 민족이 함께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함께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절기는 모든 유대인들이라면 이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내가 사정이 있어 지킬 수도 있고 안 지킬 수도 있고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이것은 당연히 해야 할 의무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지역에서 살다가 이웃 나라로 갈 수도 있잖아요. 시리아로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리비아 쪽으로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다메섹 쪽으로도 올라갈 수 있고, 다른 나라 가서 이렇게 뿔뿔이서 흩어져서 우리가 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흩어져서 살 수 있는데, 그렇게 살다가도 적어도 이 세 가지의 절기가 되면 그 모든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입니다. 예루살렘 모이는. 그래서 어제 오늘 성경 말씀에 택하신 곳에서라고 하는 말이 4번 나옵니다. 다른 곳에서 아무 데서나 지키지 말고 그냥 내 편하게 그냥 내 있는 곳에서, 예를 들면 그냥 군산에 살고 있으니까 군산에서 편리하게 유월절 지켜야지, 그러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서 지키지 말고 하나님의 택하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라고 하는 말이 오늘 성경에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2절을 보실까요?
2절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기에 두시려고. 그러니까 택하신 바로 그 장소. 여기에 그 장소라고 하는 곳에 영어로 보시면 정관사 the가 붙어 있거든요. 그 이야기는 바로 뭐냐면 유일한 딱 하나의 장소라 그 말이에요. 많은 장소 중에 하나가 아니라 딱 하나예요. 그래서 정관사 the가 붙은 거예요. 6절을 보십니다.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여기도 똑같이 2절과 똑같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죠. 11절입니다. 같이 읽으실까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여기서도 똑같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 다음에 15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보세요. 그러니까 이 세 개의 절기는 바로 그거, 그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장소가 어디일까? 어디일까요? 어디죠? 예루살렘이에요. 바로 그곳에서. 그래서 모든 유태인들은 어느 곳에 살든지 유월절이 되고 칠칠절이 되고 초막절이 되면 이 세 개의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다 전부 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그곳으로 모인 거예요. 여러분, 이 예루살렘은 오늘 우리들에게는 바로 뭐냐면 교회입니다. 교회는 아버지의 집이에요. 따라서 한번 해보시죠. 여기는 내 아버지의 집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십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두시려고 이 땅에 택하신 장소가 바로 예배할 수 있는 바로 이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살다가 예배 시간이 되면 모이는 거예요. 이곳으로 모여서 예배 드리고, 여기서 모여서 하나님 영광 돌리고, 여기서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여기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그래서 특별히 이 세 개의 절기를 지킬 때에는 바로 그런 규정을 가지고 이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세 개의 절기를 지키면서 가장 먼저 중요한 사건이 바로 뭐냐면 출애굽의 사건이에요. 애굽에서 먼저 나와야 돼요. 애굽에서 나오지 않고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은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먼저 애굽에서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출애굽의 역사가 있을 때 그때 유월절의 의미가, 그때 가서의 유월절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만약에 애굽에서 나오지 않고 유월절을 지키면 유월절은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에서 나오셔야 돼요. 여러분, 애굽에서 나온다는 이야기는, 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죄가 있는 곳, 하나님이 없는 곳, 마귀와 사탄이 지배하는 곳, 그리고 바로 거기에는 뭐가 있어요? 어둠의 영이 지배하는 장소. 바로 그곳을 뭐라고 그래요? 세상이라고 그러잖아요. 거기서 일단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출애굽이에요. 출애굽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있었던 사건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믿음으로 우리가 애굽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꾸 우리를 하나님이 없는 곳으로 끌고 가잖아요. 우리 자녀들을 이 핸드폰이라고 하는 요상한 기계가 우리 자녀들을 자꾸 어둠의 영이 있는 곳으로 끌고 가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 거기서 빨리 나와야 돼요. 핸드폰에서 출애굽을 해야 돼요. 출핸드폰을 해야 돼요. 아멘하기 싫으시지만 이게 지금 현대 우리 아이들에게 있어서는요, 그게 바로 애굽이에요. 애굽. 거기서부터 우리가 빨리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이 이 여러 가지 많은 이 세상에 매스미디어, 그 다음에 SNS, 이 모든 IT 계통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세계 속에 우리 아이들이 지금 덩그렇게 던져져 있거든요. 던져져 있는 그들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그들을 꼭 도와주셔서 그 세계에서 빨리 나와야 돼요. 빨리 탈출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유월절을 지키기 전에 먼저 뭐가 있어야 되는가? 바로 구원의 사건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바로 애굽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이 구원을 우리식으로 말하면 바로 뭐냐면 살림이죠. 살림의 역사가 먼저 있어야 돼요. 이게 살림의 역사가 있은 다음에 유월절을 지키는 거예요. 예. 여러분, 누가 19장에 보시면 그 유명한 삭개오 이야기 여러분 기억하시잖아요. 여리고에 있었잖아요. 삭개오가 올라간 나무가 무슨 나무죠? 뽕나무. 뽕나무가 어디서부터 여러분들이 뽕나무라고 기억하셨어요? 주일학교 때 배운 거예요. 이 주일학교 교육이 참 중요합니다. 뽕나무가 아니에요. 지금 이제 우리말 번역에는 새롭게 번역을 다르게 했습니다. 뭐라고 번역했느냐면 기억하셔요? 지금 뽕나무라고 안 돼 있습니다. 돌 무화과 나무라 이렇게 번역했어요. 이게 이제 원문에 가까운 번역입니다. 무화과 나무하고 관련이 있는 사람이 신약성경에 두 사람 나와요. 첫째, 니고데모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니고데모를 딱 보시면서 니고데모야, 나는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거 내가 봤어. 그 이야기 하세요.
그 이야기는 바로 뭐냐면 바로 경건한 사람을 일컫는 유대식 표현입니다. 이게 경건한 사람들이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다 토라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읽고 거기서 늘 기도하고, 그게 경건한 유대인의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그게 니고데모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두 번째 사람이 바로 삭개오입니다. 근데 삭개오, 여러분 직업 아시죠? 직업이 뭐예요? 세리의 짱이에요. 그리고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삭개오가 어떻게 돌 무화과는 무화과인데 왜 앞에 돌이라는 말을 붙였을까? 왜 그랬을 것 같아요? 돌처럼 딱딱해서 그런가? 돌을 닮아서 그런가? 그게 아닙니다. 이 돌 무화과 나무라고 하는 것은 짝퉁이에요. 짝퉁. 진짜 무화과 나무가 있고요, 돌 무화과 나무는 무화과하고 비슷한데 이게 조금 짝퉁 무화과 나무를 돌 무화과 나무라고 그래요. 이게 열매를 맺히기는 해요. 근데 열매가 맛이 없어요. 무화과같이 생기긴 생겼는데 사실은 돌연변이에요. 그래서 돌 무화과 나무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돌 무화과 나무는 이게 삭개오를 딱 들여다봤을 때 바로 그가 영적으로 돌 무화과 나무예요. 왜? 이쪽에 유대인의 입장으로 봐서는 삭개오는 짝퉁이에요. 왜? 로마 정부에 붙어가지고 세금을 많이 거두어서 정부에 바치고 나머지는 자기가 포켓으로 들어가고. 이게 좀 유대인의 입장으로 봐서는 이 사람은 완전히 로마 정부에 붙어서 마치 일제시대 일본 사람에게 붙어가지고 조선 민족의 저기를 빨아먹는 거머리와 같은 존재가 삭개오였거든요. 이쪽 유대인의 입장으로 봐서는 이 삭개오는 완전히 짝퉁이에요. 그래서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그 돌 무화과와 같은 삭개오를 주님이 딱 보시면서 뭐라고 그래요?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여러분, 그게 복음입니다. 복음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은 막 손가락질하고 있는 그 삭개오, 저건 인간도 아니야, 저것은 완전히 짝퉁이야, 그렇게 소외시켰던 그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삭개오를 품으면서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그 다음에 놀라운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삭개오가 상상하지 못한 말을 막 끄집어내요. 내 재산의 절반을 떼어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고, 남의 것을 내가 억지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4배로 갚겠고. 언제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안 했잖아요. 예수님은 딱 한 말씀만 하셨거든요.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그 말씀 딱 한 말씀 하셨는데 이 삭개오가 출애굽한 거예요. 그동안에는 그것이 자신의 삶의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작퉁말을 들으면서도 그것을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고 그렇게. 근데 주님 만나고 출애굽을 한 거예요. 주님 만나고 구원받은 거예요. 그러자 삭개오를 주님이 바로 삭개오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이렇게 축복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월절을 지키기 전에 먼저 필요한 것은 출애굽이에요. 바로 구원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살림의 역사입니다. 이것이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유월절을 그 다음에 지키는 거예요. 어디에서? 택하신 곳에서. 그러면 유월절을 어떻게 지금 지키는가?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에 그 내용을 쭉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유월절이 어떤 제사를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유월절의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는 먹는 거예요. 먹는 거. 자, 3절을 보실까요? 같이 읽습니다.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유교병은 이스트를 넣은 빵을 유교병이라고 그래요. 유교병. 이스트를 넣어서 부풀려주고 만든 빵, 그것을 그것과 함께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제사를 드린 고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죠. 그 고기, 그것을 함께 먹지 말고 이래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어라. 그것이 바로 뭐냐면 제사를 드린 고기예요. 그 고기를 이스트를 넣지 않고 구운 빵, 그것을 고난의 떡이라 그랬어요. 왜? 그 먹는 것 자체가 고통이에요. 혹시 여러분 기억나세요? 저는 어렸을 때 먹었던 그 개떡이 아니라 방앗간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나온 그 찌꺼기 같은 거 있어요. 그 뭐라고 그러죠? 근데 거기에 돌멩이가 그렇게 많습니다. 이제 먹을 게 없으니까 그걸 가지고 떡처럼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이렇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하도 돌멩이가 많아가지고요, 한번 이렇게 싹 씹으면은 그냥 여기서 싸각싸각싹 돌 씹히는 소리가. 그래도 거의 다 무슨 뭐 미숙 그 당원이나 뭐 달짝지근한 것을 섞으면 괜찮은데, 그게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그것을 만약에 찌잖아요. 쪄서 이렇게 먹으려고 그러면은 이거 먹는 것 자체가 고역이에요. 아시는 분만 압니다. 제가 뭐 조선시대 살다 온 사람 아니고요.
이게 무교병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먹을 수 없는, 그래서 이름 자체가 고난의 떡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하는가? 제사를 드린 고기하고 함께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3절 중간 부분 계속 이는 계속 읽습니다. 이는 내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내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4절 그 이레 동안에는 내 모든 지경 가운데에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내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 드린 고기를 밤을 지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제사를 드리고 남은 그 고기를 그날 다 먹어라 이 말이에요. 그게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딱 유월절은 하루고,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무교절을 지켜요. 무교절. 그러니까 유월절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clears throat> 제사를 드린 고기를 먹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의미가 있는 날이거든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이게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세상에 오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유월절을 지킨다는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먹잖아요. 설교를 들으면서 먹잖아요. 이게 우리가 지금 유월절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지켜가는 유월절입니다. 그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유월절을 반드시 지켜라. 그러면서 두 번째, 유월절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첫째는 이제 먹는 것의 의미고, 두 번째는 기억의 의미입니다. 기억의 의미. 이게 뭘 기억하는가? 애굽의 시절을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교절 일주일 동안 쓴나물을 먹고, 그 다음에 이스트를 넣지 않고 구운 그 빵을 막 씹기도 힘들죠. 그 딱딱해서 무슨 맛으로, 배고프니까 어쩔 수 없이 먹는 것뿐이죠. 그러면서 과거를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과거를. 우리가 과거를 기억하면 현재와 미래를 얼마든지 거뜬히 이겨내면서 살 수 있습니다. 과거에 못 먹고 못 살던 그 시절, 과거에 너무 힘들었던 그 시절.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 어린 시절에 자가용 타고 다닌 분 몇 분이나 되세요? 우리 어린 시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과거를 우리가 기억하면 앞으로 지금과 미래에 어떤 어려운 일이 부딪힌다 하더라도 그 과거를 기억하는 사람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요? 과거의 그때보다도 오늘과 내일과 미래에 내가 부딪히는 그 일은 과거보다도 사실은 상대적으로 그렇게 큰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과거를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유월절의 가장 중요한 의미가 유월이잖아요. 이렇게 지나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어린 양의 보혈의 피가 인방과 문설주에 다 이렇게 발라져 있고, 죽음의 사자가 딱 왔다가 이 집 아니구나 하고 지나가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유월절을 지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어두움의 영이 다 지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픔의 고통도 지나가시기를 바라고, 문제도 지나가시기를 바라고, 내가 가슴속에 끌어안고 있는 이 눈물도 지나가시기를 바라고, 어느 때 지나가는가? 나 예수 먹고 보혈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있을 때 지나갑니다. 자녀들이 공부하는 방 앞에 꼭 서셔서 영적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혈의 피를 바르노니 내 자녀에게 어둠의 영은 지나갈지어다. 그렇다고 자식 앞에서 막 머리 안수하면서 막 그러지 마시고 그렇게 안 하셔도 괜찮아요. 자녀들 딱 방 앞에서, 자녀들이 학교 간 다음에 책상 위에서 꼭 여러분들이 십자가 그으면서 우리 자녀의 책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바르노니 내 자녀가 책상에 앉아있는 순간 이 어두움의 영은 지나갈지어다. 꼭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믿음으로 꼭 여러분들이, 또 자녀들이 지금 다 여기저기 막 흩어져서 살고 있잖아요. 그쪽 방향을 보시고 선포하세요. 내 자녀들이 괴롭히는 악한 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나갈지어다. 이게 유월입니다. 유월이에요. 유혹하게 하려고 하는 이 모든 더러운 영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나갈지어다. 코로나도 지나갈지어다. 다 이렇게, 이게 유월입니다. 유월. 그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